질문을 주셨는데요. 아토피 환자인데, 본인은 아토피 환자인데 주변에서 누구는 찬 음식을 먹어야 된다, 그래야만 피부가 좋아진다라고 얘기했다고 하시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따뜻한 음식을 먹어야만 아토피가 좋아진다, 아토피 피부염이 좋아진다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찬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따뜻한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우선 이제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조금은 음식을 지켜야 한다는 것들은 공감을 하시죠. 이제 요새는 또 장누수 증후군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만큼 이제 먹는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건 공감을 하신다는 전제에서 시작을 하자면, 문제는 이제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될 것이냐라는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우선 찬 음식, 따뜻한 음식에 대해서 정의를 환자분들의 용어로 한번 조금 표현을 해보자면, 아마 이제 찬 음식이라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음식 맛이 담담하고 야채 위주, 그 다음에 실제로 차가운 음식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육식 중에서는 조금 더 기름기가 많은 돼지고기를 아무래도 이제 찬 육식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죠. 그 다음에 또 해산물 종류, 주로 조개류라든지 오징어, 낙지 이런 해산물 종류도 찬 음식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음식들을 찬 음식이라고 정리한다면 이런 음식들이 좋은 체질은 있겠죠. 소양인이나 태양인들 같은 양인들 경우에는 이런 음식들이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먹었을 때 도움이 되고 이제 알레르기 반응을 덜 일으키는 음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양인 환자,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이 찬 음식이 피부에 좋다라고 표현을 하신다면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반대로 따뜻한 음식, 뜨거운 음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또 환자분들의 생각의 기준에 맞춰서 따뜻한 음식이라 얘기한다면 야채 중에서는 조금 더 자극성이 있고 방향성이 있고 고추나 파나 마늘이나 양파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깻잎 같은 것도 양이 향이 있죠. 그 다음에 육식 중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단백질이 많은, 지방질이 많은 돼지고기보다는 단백질이 많은 닭고기나 아니면 소고기, 기름기가 없는 이런 것들이 이제 따뜻한 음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이것 또한 일리가 있겠죠. 소음인이나 태음인 환자분들이시라면 이러한 종류의 환자분들이 이야기하는 따뜻한 음식이 아토피 피부염에 좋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소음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위장 운동이 조금 더 이제 저하되기 쉽고 음식을 잘못 먹었을 때 기름기가 있는 것들을 먹었을 때 피부 증상이 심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름기보다는 단백질이 많은 음식들, 육식 중에서는 닭고기 같은, 그 다음에 조금 더 방향성이 있는 약간 자극적인 맵고 짠 음식들이 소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특히 소음인도 환자분들이라면 이런 따뜻한 음식들이 아토피 피부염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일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요, 이제 따뜻한 음식이 아토피 피부염이 좋냐, 찬 음식이 아토피 피부염에 좋은 음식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우선은 전제를 정확하게 정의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따뜻한 음식, 찬 음식이 어떤 것이냐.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체질을 진단하고 거기에 따라서 음식의 성향과 성질과 그 다음에 맞는 음식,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면 이제 찬 음식, 따뜻한 음식, 뭐 그 용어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